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포물선 운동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물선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좀 이제 고1 수준이기 때문에 좀 반쪽짜리 좀 배우긴 해요. 이제 원래는 이제 이렇게 가는 게 이제 포물선 운동이거든요. 이제 이렇게 던지면 이제 이렇게 날아가는 게, 근데 우리는 여기 꼭대기에서 옆으로 살짝 던졌을 때 이렇게 떨어지는 거, 요것만 좀 배웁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질량이 M인 물체가 있다라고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를 갖다가 옆으로다가 살짝 던진 거예요. 예를 들어 가지고 2m/s로 던졌다라고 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위아래로 던지면 안 돼요. 수평 방향으로 똑바로 던져야 됩니다. 그럼 이제 요놈이 이제 쭉 날아가다가 떨어지겠죠. 그쵸? 쭉 날아가다가 뭐 이렇게 이제 떨어질 겁니다. 그래가지고 요것도 좀 1초 간격으로 뭐 사진을 좀 찍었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 1초일 때, 그리고 2초일 때 이렇게 좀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뭐 질량은 변하지 않을 테니까 M, M 이렇게 좀 하시고요. 예, 여기 첫 번째가 0초, 그 다음에 여기 라인 두 번째가 1초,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라인 여기가 2초의 상황입니다. 이렇게 좀 세팅을 좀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놈이 이제 바닥면으로 이제 떨어지는 걸 좀 가정할 거니까 여기가 이제 바닥이다, 이렇게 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바닥은 평평합니다. 예, 휘어지지 않고 당연히 뭐 그렇게 생각하겠지만 평평하다라는 가정을 좀 하겠습니다. 그럼 요거를 갖다가 우리가 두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먼저 수평 방향 하고요. 그 다음에 수평 방향 하고요. 그 다음에 연직 방향, 이렇게 두 가지 관점으로 좀 나눠서 살펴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연직이라는 좀 말이 나왔는데, 연직 방향이라는 것은 지면과 수직한 방향을 연직 방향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 경우에서는 연직 아래 방향으로 얘가 지금 움직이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먼저 수평 방향부터 좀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예, 역시 출발은 F는 MA, 뉴턴의 제2법칙 요거에서부터 이제 시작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수평 방향으로 보시면은 이 힘자리에 쓸 게 없습니다. 수평 방향으로는 요놈한테 작용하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빵 이렇게 쓰시고요. 질량은 M 쓰시고 A 이렇게 좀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질량은 뭐 1kg, 2kg 있을 테니까 이 식이 성립하려면은 누가 빵이어야 돼요? A가 빵이어야 돼요. 따라서 가속도 A는 빵이다. 이렇게 이제 쓸 수가 있거든요. 가속도가 빵이래요. 가속도가 빵이라는 말은 뭡니까? 속도 변화가 없다라는 소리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옆으로 처음에 2m/s로 쐈는데 요게 속도 변화가 없대요. 그럼 요때 1초일 때도 오른쪽으로 2m/s, 그 다음에 2초일 때도 오른쪽으로 2m/s, 이렇게 계속 가져가셔야 됩니다. 가속도가 빵이라는 뜻은. 따라서 우리가 이제 수평 방향 같은 경우에는 어떤 운동하고 비슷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은 2m/s 일정한 속도로 옆으로 계속 가는 거예요. 1초에 2m씩이요. 그래서 이것은 마치 뭐랑 이제 비견되면 하면은 등속 직선 운동, 등속 직선 운동 요거하고 이제 똑같은 모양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수평 방향은 등속 직선 운동이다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요, 연직 방향입니다. 정확하게는 연직 아래 방향인데요. 아래 방향으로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F는 MA 이렇게 좀 시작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연직 아래 방향으로는 힘이 존재하죠. 그쵸? 어떤 힘이 존재합니까? 예, 중력 mg. 1초일 때도요, 중력 mg. 2초일 때도 중력 얼마요? mg. 중력은 mg. 지구에서의 근사값이라 그랬습니다. 질량에다가 9.8만 곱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힘이 일정하게 존재합니다. 아래 방향으로요. 아래 방향으로. 그리고 지금 다 얘기를 했지만 얘가 곡선 경로를 따라서 이동을 하지만 결국에 존재하는 힘은 하나, 중력이고 중력은 연직 아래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알겠죠? 힘은 요거 하나예요. 그래서 여기 F자리에다가 연직 방향은 mg 써주시면 되고 질량은 m, 그리고 가속도 a, 얘랑 구분하기 위해서 a prime 이렇게 좀 두겠습니다. 그럼 이제 가속도 a prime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 위식에서 질량이 약분이 되니까 A'는 G 이렇게 나오겠죠. 그쵸? G값은 우리가 보통 얼마로 둬요? 9.8m/s 제곱 이렇게 두게 되겠죠. 그쵸? 무슨 말입니까? 가속도가 9.8m/s 제곱입니다. 초당 9.8m/s씩 속도가 변한다. 여기선 속도가 증가하겠죠. 따라서 처음에는 이제 아래 방향으로 속도가 없었는데 1초가 지났어요. 그럼 속도가 증가하겠죠? 얼마로요? 9.8m/s 이렇게 증가하겠죠. 그쵸? 그 다음에 또 1초가 지났어요. 그럼 9.8만큼 또 증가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래 방향으로 속도가 19.6m/s 이렇게 이제 속도가 증가하는 그러한 운동을 하겠죠. 아, 많이 보던 것 같아요. 그쵸? 아래 방향으로는 처음에 0, 9.8, 19.6. 예, 아래 방향으로는 어떤 운동을 하는 것 같습니까? 예, 마치 자유낙하 운동을 하는 것 같죠. 예, 그래서 이 수직 방향, 연직 아래 방향으로는요, 자유낙하 운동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 방향, 연직 방향은요, 이놈이 자유낙하를 하는구나, 자유낙하를 하는구나. 물론 공기저항이 없을 때입니다. 공기저항이 없을 때 자유낙하 운동을 하는 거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따라서 이 포물선 운동이라고 하는 것은 수평 방향으로는 등속 직선 운동, 연직 아래 방향으로는 자유낙하 운동, 등속 직선 운동과 자유낙하 운동이 합쳐진 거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요놈이 어떻게 움직일지 좀 살펴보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나눠서 생각하는 게 일단 1차인데 여기서 방향을 안 물어보고 그냥 속도는 누가 제일 빠르냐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일단 0초는 간단해요. 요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냥 2m/s입니다. 속도가. 근데 1초일 때 그냥 속도는 얼마입니까? 오른쪽으로 2m/s, 아래쪽으로 9.8m/s. 그래서 이걸 이제 뭐 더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근데 더하는 방법이 조금 어렵습니다. 더하는 방법은요, 요렇게 이제 사각형을 그리시고요, 요렇게 대각선을 그려주셔야 돼요. 요게 더한 값이에요. <laughs> 그냥 숫자 뭐 9.8 더하기 2 하시면 안 되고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을 해서 2의 제곱 플러스 9.8의 제곱 한 다음에 루트 씌워야지 요 속도의 크기를 여러분들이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사각형 그려주시고 이렇게 대각선 그려주시면은 요걸 V2라고 할게요. V2 요거 속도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구하라는 문제는 잘 안 나오고 보통 이제 누가 더 크냐 뭐 이런 걸 물어봅니다. 요게 첫 번째부터 하면은 1, 2, 3 세 개 중에서 누가 제일 뭐 빠르냐, 그냥 방향 상관없이 그냥 누가 제일 빨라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거든요. 그럼 얘가 제일 빠릅니다. 예. 딱 봐도 얘보다 얘가 길죠. 얘는 뭐 볼 거 없어요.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오른쪽으로는 2m/s 똑같잖아요. 근데 아래 방향으로는 점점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제일 큰 거예요. 못 믿으시겠으면 계산해 보셔도 됩니다. 피타고라스 정리. 요거 제곱 플러스 요거 제곱 한 다음에 루트 씌워서 비교하셔도 됩니다. 더하는 방법이 조금 어렵죠. 그렇죠? 이런 걸 이제 벡터 합이라고 하는데 요건 좀 나중에 배우게 되는 것인데 뭐 그냥 대략적으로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 일단은 요거보다 요게 빠르다. 요렇게 좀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질문의 세 개의 답변을 잘 하셔야 돼요. 수평 방향을 물어볼 수 있고 연직 아래 방향을 물어볼 수도 있고 그냥 물어볼 수도 있어요. 속도를 갖다가. 그럼 거기에 알맞게 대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두 번째로요. 첫 번째 시는 이제 2m/s로 던졌지만 이번엔 조금 더 약하게 던져보겠습니다. 같은 위치에서 선생님이 색깔을 초록 색깔로 좀 그려보겠습니다. 1m/s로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요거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아무래도 오른쪽으로 좀 약하게 던졌으니까 이런 식으로 떨어질 거예요. 요거보단 덜 가겠죠, 아무래도. 그쵸? 세게 던지면 많이 가고 살살 던지면 조금 갈 거 아니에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요 운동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근데 요 운동도 이제 1초, 2초를 이제 그림으로 좀 그려보시면은 초록 색깔로 할게요. 1초일 때 요쯤에 있고요. 2초일 때는 요쯤에 있게 됩니다. <laughs> 뭔가 라인을 좀 맞춰서 그렸죠. 그 이유는 뭡니까? 지금 얘기하고자 하는 것은 약하게 던지나 세게 던지나 바닥에 떨어지는 건 똑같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수평 방향은 간단합니다. 수평 방향은요, 어차피 1m/s로 출발했기 때문에 이거는 계속 유지가 돼요. 왜요? 수평 방향으로 힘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힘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가속도가 빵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수평 방향 계속 1m/s 유지해서 가는 거예요. 그럼 여기도 1m/s, 여기도 1m/s입니다. 그리고 연직 아래 방향을 따져보시면은 계산식이 이거랑 똑같아요. 질량이 이제 M 넣고서는 계산해보면은 연직 아래 방향은 가속도가 9.8m/s 제곱이 나옵니다. 따라서 1초일 때 요놈의 아래 방향 속도는 9.8m/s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요, 19.6m/s가 될 겁니다. 예. 계속 초당 아래 방향으로는 9.8씩 속도가 계속 증가하는 거예요. 요 원리에 의해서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아래 방향으로의 속도의 변화량이 똑같기 때문에 옆으로는 다를지라도 아래 방향으로는 속도가 계속 동일하게 변하기 때문에 바닥에도 동시에 떨어집니다. <laughs> 이것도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살살 던지면 빨리 떨어지고 세게 던지면 삐우 가다 떨어지고 그럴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공기 저항이 없는 상황에서는 동시에 떨어집니다. 동시에. 이렇게 던진 거하고 조금 세게 던진 거, 그리고 심지어 그냥 떨군 거, 자유낙하하는 거죠. 여기다 그릴게요. 자유낙하하는 거랑도 어차피 연직 아래 방향으로는요, 속도의 변화량이 똑같기 때문에, 여기는 19.6이겠죠. 연직 아래 방향으로는 속도의 변화량이 똑같기 때문에 그냥 떨구나 옆으로 떨구나 더 세게 떨구나, 예, 셋 다 동일하게 쿵 하고 떨어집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제 뭐 실제로 좀 보시면 좋은데요. 이런 것도 이제 간단하게 뭐 해보세요. 이렇게 좀 어려워요. 근데 이거 실험이 하나는 손을 놓고 하나는 이렇게 던지고, 그럼 동시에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뭐 영상 같은 거 찾아보셔도 되고요. 어쨌든 간에 결론은 셋 다 동시에 떨어진다라는 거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차이는 옆으로 이제 이동하는 거리는 이제 초기 속도에 의해서 결정되니까 거기에 따라 다릅니다. 옆으로 이동한 거리도 마저 한번 써보도록 하죠. 여기 초록색 공, 요 놈은 옆으로 얼마나 갈까요? 예, 얼마로 갈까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죠. 그쵸? 옆으로의 속력은 1m/s예요. 1m/s의 속력으로 2초 동안 갔습니다. 그럼 여기 몇 미터 가겠어요? 그럼 여기는 2m 가는 거예요. 그쵸? 1m/s, 초당 1m씩인데 2초에 떨어졌잖아요. 떨어질 때까지 옆으로 이동합니다. 떨어질 때까지 옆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수평 도달 거리는 2m가 되는 거고, 요 놈은 얼마 되겠습니까? 요 놈은 4m가 되겠죠. 4m. 이놈은 2m/s로 일정하게 움직이잖아요. 초당 2m씩 하잖아요. 얼마 동안? 2초 동안. 그럼 2초 동안 2m/s로 가니까 당연히 4m가 되겠죠. 그렇죠? 예. 초당 2m씩, 그럼 2초면 4m. 곱하시면 돼요. 거속식, 고공식은 아시고 계시죠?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수평 도달거리에만 차이가 있을 뿐 바닥에는 동시에 떨어진다라는 거 잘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 그림을 좀 명확하게 좀 그리셔가지고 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포물선 운동은 두 가지로 좀 나눠서 생각해야 되는 것이고, 이 수평 방향은 초기 속도에 의해 결정되지만 아래쪽으로 연직 아래 방향은 동일한 속도 변화를 가지면서 떨어지기 때문에 자유낙하하거나 살살 던지거나 세게 던지거나 동시에 떨어진다. 이 그림을 잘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